오늘은 연중 제십오 주일이고 농민주일입니다. 또 오늘 복음성경에서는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를 들었습니다. 씨는 하느님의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 있는 모든 이는 다 좋은 땅에 해당될 것입니다. 그래서 좋지 않은 땅에 대해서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좋은 땅에 떨어져서 맺은 열매가 백 배가 된 것도 있고 예순 배가 된 것도 있고 서른 배가 된 것도 있었다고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알아들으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백 배의 열매를 맺은 땅만 좋은 땅이 아니라 육십 배, 서른 배 열매를 맺은 땅도 다 좋은 땅입니다. 현대의 많은 사람들이 모두 백 배의 열매를 맺는 땅만 좋은 땅이라 여기면서 모두가 백 배를 목표로 해서 빨리 수확하려고 하다 보니 오히려 땅을 망치곤 합니다. 생명의 땅에 죽음을 뿌렸습니다. 제초제니 살균제니 하는 것들은 모두 죽이는 약, 곧 풀을 죽이면서 또 병충해를 죽이면서 제반 생명들을 다 죽입니다. 그러면서 땅을 황폐하게 만듭니다. 곧 땅이 죽은 땅이 되게 합니다. 오늘 농민, 농민주일을 맞이하여 한국주교회의 생태환경위원장이신 박현동 블라시오 아빠스는 담화를 발표하고 유기농 농사를 짓는 농부를 일컬어 생명을 보호하는 생태사도란 표현을 했습니다. 사도란 하느님의 뜻을 이 땅에서 실천하는 사명을 받은 사람들이라 한다면은 유기농법은 바로 하느님의 뜻이라 해도 무방할 것입니다. 하느님의 뜻을 따라 유기농업을 한다고 말입니다. 그런데 엄밀하게 말해서 유기농법은 좀 어렵습니다. 우선 유기농 종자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오 년 이상 윤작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리고 토양을 진단해서 최적의 시비를, 시비를 해야 종을 다양하게 하고 또 천적을 서식, 천적의 서식을 이용해서 건강한 식물을 재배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화학 비료나 농약을 사용하지 않으며 녹비, 그 풋거름이나 어분, 퇴비, 콩깨묵 등 유기비료와 미생물, 자연광석 생물학적 방법으로 병충해를 방지하는 농법입니다. 요즘 미국에서 케이엔에프라고 해서 Korean Nature Farming, 즉 한국식 자연농법이 유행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이 방법은 토양 내의 미생물과 자연의 부산물을 이용한 작물 재배법으로 화학 비료를 쓰지 않고 천연 소재만 이용하는 친환경 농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유기농법을 계속하면 처음에는 서른 배 맺는 한이 있더라도 지속하면 차츰 육십 배, 그리고 죽음의 땅을 만들지 않고 생명의 땅에서 백 배까지 열매를 맺을 수 있게 할 것입니다. 하느님이 우리에게 주신 땅은 생명의 땅입니다. 그런데 생명의 땅에서 난 작물은 차츰 생명을 키워주지만 죽음의 땅에서 난 작물은 차츰 죽음을 줍니다. 생명의 땅을 회복시켜야겠습니다. 이 생명의 땅을 회복시키는 것은 우리 인간의 몫입니다. 당장 소출이 적게 난다고 또는 성가시고 불편하다고 힘들다고 해서 죽음의 땅을 만들지 않는 것이 하느님의 뜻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농민주일에 힘들지만 우직하게 유기농 친환경 농사를 고집하는 생태 사도들에게 박수와 응원을 보내면서 하느님의 풍성한 강복을 청합니다. 아멘.